인생의 대부분을 유화의 덕으로서 남에게 베풀어 주기를 좋아하는 적덕심이 있으므로 노후에 이르러서는 큰 복을 얻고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겸재명리학연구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여러 가지로 힘든 시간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임인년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해를 힘차게 맞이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뱀띠분들의 새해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신년 운세는 새해 부정적인 운들은 최대한 대비책을 알려드리고 긍정적인 운은 더 좋은 기운으로 쓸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뱀띠 여러분, 새해 대박 행운의 기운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계묘년 알아보는 뱀띠들은 팔십구 년 기사생, 칠십칠 년 정사생, 육십오 년 을사생, 오십삼 년 계사생, 사십일 년 신사생 분들이 되겠습니다. 먼저 뱀띠의 종합운세입니다. 내년에 경제가 더 좋지 않고 어려워진다는데 이상하게 나는 크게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우선 뭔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자신감이 생기고 몸에 활기가 돕니다. 이럴 때 마음을 더 열고 활기차게 생활하시면 한 해 운이 잘 풀려나가고 재물운 또한 더 왕성해질 것입니다. 재물은 좋습니다. 재물의 흐름이 매우 원활하고 막혔던 물꼬가 트인 듯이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들어오는 즐거움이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돈 또한 많아질 것이니 짜임새 있는 지출로 돈 새는 것을 막아야 할 것입니다. 사업운 및 직장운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적인 부분에는 매우 길한 운으로 흘러가니 자신의 기량 이상으로 평가받게 되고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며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좋은 기회를 잘 살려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하고 호감을 얻고 매사에 성의를 갖고 함께 협력해 간다면 계묘년은 최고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재물의 운은 하반기에 집중적으로 올라오는 운이니 너무 일찍 승부를 내려 하지 마시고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일찍이 승부를 보려 해서는 위험 부담이 따르게 됩니다. 특히 투기성 재물에는 눈 돌리지 마시기 바라고 직장이나 사업에는 과감하게 변화도 시도해 볼만 하겠습니다. 행운이 몰려오니 실행한 일들이 본인의 생각대로 착착 진행되어 갈 것입니다. 다음은 나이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팔십구 년 기사생 뱀띠의 내년 운세입니다. 기사생 뱀띠, 천성은 전원의 기름진 흙과 같이 인품 또한 온후하고 인자하여 외면상으로는 기질이 약한 듯이 보이지만 그 마음 한 구석에는 욕망과 집념이 불타고 있으며 어떤 사물에 접근하면 순간 지혜가 번뜩이는 순발력이 있습니다. 성격은 외유 내강하여 운명 역시 인생의 연륜이 더해갈수록 상승가도를 걷게 됩니다. 이러한 특성을 잘 살려서 힘차게 도전한다면 내년에는 실력 발휘도 되고 행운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좋은 편입니다. 꾸준히 저금할 수 있을 정도의 재물이 오고 갑니다. 간혹 횡재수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운이니 기대가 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다만 너무 큰 기대를 갖고 허황된 사업에 올인하거나 하는 일에는 눈 돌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직업은 좋은 편입니다. 관운이 매우 좋은 시기를 만났으므로 취직이나 시험 등으로 직장을 구하는 분들은 힘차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승진을 기대하는 분들은 역시 좋은 소식 또한 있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칠 년 정사생 뱀띠의 운세입니다. 자신이 일단 행한 일에는 오류를 범해 실패로 돌아가도 결코 후회하거나 미련을 갖지 않으며 마침내 그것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다음 기회에 재도전하여 더욱 알찬 성공의 금자탑을 세우는 사람이 많습니다. 굳건한 믿음이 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 재물은 좋은 편입니다. 횡재수는 없으나 재물이 꾸준히 들어오는 운입니다. 재물에 들고 날미 일정하니 큰 어려움을 느끼지 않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다만 투자에는 유의합니다. 주변의 환경은 대체로 안정되고 편안한 기운입니다. 다만 문서운이 들어오지만 부동산 등 문서를 구입하는 일에 빚을 많이 내게 되면 현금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게 되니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직업운 및 사업운입니다. 직장에 다니는 분들은 승진 등으로 매우 빛나고 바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 거래처나 새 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됩니다. 새로운 일은 기쁜 일입니다. 너무 부담을 많이 갖지 마시고 힘찬 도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사업자는 온라인을 통한 사업 변화 매우 바람직한 일이 될 것이니 도전해 보십시오. 모든 일에 있어서 들뜨지 말고 침착하게 대처하시면 크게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양력으로는 봄철 이, 삼, 사월에 문서운이 있으며 이사운도 있고 새 문서 인연하게 됩니다. 부동산 등 취득 시에는 불확실한 정보에 의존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따져보셔야 하겠으며, 계약서 도장 날인 시에는 두 번, 세 번 꼼꼼히 체크하셔야 사기수 등에 말려들지 않겠습니다. 양력 오, 육, 칠월 실물수가 있습니다. 유의하시기 바라고, 이때는 각종 투자에서도 손해를 볼 수 있으니 투자 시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양력으로는 팔, 구, 시월 재물의 흐름이 매우 양호합니다. 투자에서도 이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동업은 금물입니다. 다만 어쩔 수 없이 함께 할 경우라면 반드시 공증이나 계약서를 작성해 두어 훗날을 대비하셔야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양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름이 높아집니다. 주위의 천거나 추대 등으로 남들 앞에 서게 되는 일이 있겠습니다. 직장에서는 승진 등의 경사가 있겠습니다. 감정이 풍부하며 언변이 능숙하고 희로애락의 표현이 분명한 특징이 있습니다. 평생 분주하고 주거가 자주 바뀌기도 합니다. 몸가짐에 절도가 있고 용모가 준수하여 적시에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일도 많습니다. 얌전하고 섬세하여 일면 여성적인 면모를 갖추고 있어 연약한 듯해도 내면에는 끈기가 있고 강한 자존심과 짙은 정열이 깔려 있어 이상과 포부 또한 웅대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성격의 일면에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자칫 정에 이끌려 손해보는 일이 많고 우유부단한 내성도 있습니다.
인생의 대부분을 유화의 덕으로서 남에게 베풀어 주기를 좋아하는 적덕심이 있으므로 노후에 이르러서는 큰 복을 얻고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을사생 뱀띠는 계묘년에 재물운과 명예운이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명예운은 하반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후에 밝아지고 재물운은 상반기 오, 육, 칠월에 좋은 기운이 오게 되니 하시는 일의 진행 속도를 살피면서 주도 면밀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투기성 재물에 대한 투자나 무리한 사업 확장 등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고 안전한 관리를 택하십시오. 직장운 및 사업운입니다. 전반적으로 양호한 흐름 보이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신 분들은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승진의 기쁨을 누릴 수도 있는 운이니 경거망동을 삼가하고 겸손한 자세로 기다리십시오. 그러나 사주에 따라서는 일부의 을사생들은 조직 내에서 크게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는 한 해입니다. 이런 분들은 선배나 상사보다는 동료나 후배들과 함께 의논하십시오. 그들의 도움을 얻는다면 무난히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개인 일이나 사업자는 운의 흐름이 순조롭습니다. 먼저는 어려우나 나중에는 크게 이루는 운세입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인내하며 사업장을 운영해 나가시면 좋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에, 양력 이, 삼, 사월간에 새로운 일과 인연이 되고 계약이 이루어지는 운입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칠, 팔, 구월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직장과 거래처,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없도록 주의하며 지내야 하겠습니다. 팔월과 십이월에는 귀인을 만나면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계기가 마련되겠습니다. 부부간의 공방수나 이별수가 있습니다. 유의하며 보냅니다. 집안의 식구가 늘어나는 경사 또한 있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십삼 년 계사생 뱀띠의 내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귀인을 상봉하는 운입니다. 양력은 삼월에서 오월 사이 귀인을 만나니 그와 의논한다면 올 한 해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사, 오, 육, 칠월까지 재물운이 매우 양호한 운입니다. 부동산 등으로 묶인 돈은 계묘년에 팔려나가면서 현금이 흐르지 않아 어려웠던 분들은 이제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부동산을 처분하고자 한다면 이때 거래가 성사될 것이니 만약 급한 분들은 다소간 본인의 금액과 맞지 않더라도 조금 깎아주면서라도 거래를 성사시켜야 하는 운입니다.
사업자는 이때 이루어진 거래로 인해 일 년 농사를 다 수확하는 운이니 지금부터라도 미리 준비하시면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양력 일, 이, 삼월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손재수가 있는 달입니다. 투자에 각별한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팔, 구, 시월 집안에 경사가 있을 것입니다. 식솔이 늘어나고 가산이 늘어납니다. 호사다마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인관계는 남의 일에 참견한 일로 인해서 구설수에 오르게 되고 금전적인 손실 운도 있으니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어려운 운도 일부 있습니다. 간 쓸개 기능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점검과 적당한 운동을 통해서 활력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십일 년 신사생 뱀띠의 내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은 좋습니다. 가끔 횡재수도 있으니 뜻하지 않은 돈이 들어와 기쁜 일이 있겠습니다. 양력 이월과 오월에 귀인을 만납니다. 이, 삼월은 재물운이 좋은 달입니다. 사월달 실물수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월, 유월, 칠월 크게 어려움이 없는 무난한 운세입니다. 팔월에는 사고수가 있습니다. 자동차나 낙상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월, 시월 투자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손해수가 있는 달입니다. 십일월, 십이월 가산이 늘고 집안이 평화롭습니다. 공덕이 결실을 맺습니다. 주위와 화합하며 함께하면 더 큰 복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 뱀띠 운세에 관해 전체적으로 또 나이별로 살펴봐 드렸습니다. 그러나 사주팔자를 전체적으로 정확하게 분석하지 않고서 띠만 가지고 설명드렸기에 모든 뱀띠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 점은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를 바랍니다. 자세한 신년 운세가 궁금하신 분은 가까운 철학관에서 상담받아 보시면 좋겠고요. 또는 겸재명리학연구원에 문의 주시면 대면 상담 또는 전화 상담으로 자세하게 상담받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갖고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